집에 가면 본처가 있지.
예.
그러면 산 너머는 첩이 있어. 세컨가 있어.
그런 경험 있으신 거예요?
아, 그거 없다고 그러면 믿겠어?
공짜가 낫다, 공짜.
이거
공짜다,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차차차 차차차. 어이, 어이, 잘한다.
어머니, 아니 무슨 여성, 여성 이 박사야, 이 박사. 안녕하세요, 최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벌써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있는데 저는 지금 전라북도 진안군의 원평지 마을에 와 있습니다. 이 마을은 아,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우리나라 그 세계 백 대 명산 중에 하나인 마이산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 근데 그 마이산은 왜 마이산인가 했더니 말의 길을 닮았다 그래서 마이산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난 또 마이산, 그래서는 또 나의 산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예. 하여튼 뭐 좋은 말에 또 왔습니다. 야, 이 가는 데마다 명산이고 너무나 좋은 것들만 있다 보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디 가세요? 집에 가는 거예요? 어디 갔다 오세요? 예. <laughs> 어머니 저기 뭐, 뭐 밭에다 뭐 주고 오시나 본데 벌써 벌겋게 벌겋게 우리가 그 단풍 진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단풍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벌겋게 물들어 있습니다. 아, 이 담벼락이 너무 이쁘네요. 야, 오늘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오늘 정말 아, 굉장히 좋은 날입니다. 왜냐면 오늘 와가지고 인터뷰 좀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아버님들이 이제 옷을 이렇게 좀 곱게 차려 입으셔가지고 이게 옷을 왜 입으신 거예요?
아, 오늘 아, 우리 저 논매는 노래, 우리도 우리 마을이 논매는 노래의 전통적인 저 이런 이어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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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이어나왔기 때문에 우리 우리 매 매주마다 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이 연습하는 날이에요.
아, 아, 연습하는 날은 이렇게 옷을 입고 하세요?
예, 예. 아, 입고 해야지. 예, 당연히.
오, 그래요?
예, 예.
오. 그럼 여기, 저기 혹시 마을에 뭐 직책 같은 거 있으세요?
예?
마을에, 이, 직, 이 마을에.
이 마을의 직책?
예.
우리 경로당 당장님이세요.
아, 내가
예.
경로당 회장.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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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직책이 있냐?
예.
예.
경로당 회장이에요.
별로 직책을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
경로당 경로당 회장 맡고 있습니다.
<laughs> 경로당 회장님이세요?
예, 예, 예.
근데 본인이 직책 있는 걸 모르, 까먹으셨나 봐. 그죠?
아니, 뭐 딴 거 물어본 줄 알고, 예, 그래서.
아, 딴 거. 우리 또 이장님인 거 알고.
예.
근데 이장님이 얼굴이 아주 훤하게 아, 미남이세요?
별로 미남 아닌데.
<laughs> 예? 아이,
아, 미남 같으면 바람도 많이 폈어요. 바람을 못 펴가지고 미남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아, 미남은 바람을 피는 거예요? 근데 바람을 못 피셨어요?
아, 못 폈다니까.
<laughs> 아니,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시집 온 여자가 있어가지고.
아니요, 이 동네에서는 추남으로 들어가. 다른 사람들이 월등하게 잘생겨갖고 바람 필 정도가 못 돼.
그래요? 다시 한번. 아, 이거, 이거 좀 제대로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나는 그때 전에 한번 와가지고 이장님 한번 만났는데, 야, 얼굴이 참 미남이시다 그랬는데, 지금 아버님 얘기는 미남 축에 못 들어간다고요?
그러면 그러면.
자기보다 못하다 그런 얘기지.
아니요, 뭐 후배들이 장작해갖고 얼 명함을 못 내놔.
음. 그럼 이장님이 잘생겼어요? 아니면 아버님이 잘생겼어요?
내가 조금 낫지.
그렇죠? <laughs> 그, 그런 마음을 항상 갖고 계신 거죠?
<laughs> 항상 그런 게 살지.
그 이 동네에서는 그 인물이 몇 등 정도 되세요?
제가 그래도 한두 번 안에는 들지 않을까?
네. 아, 두 손가락 안에? 두 손가락 안에. 옆에 계신 아버님하고는?
그래도 좀 낫지 않아? 키가 커도 내가 큰데?
아, 그래요?
아, 형님 뭔 소리요? 이 동네 제일 잘났는데.
아.
내가 좀 더 크지 않냐?
<laughs> 어디가,
아, 키만큼은 잘난 거예요? 참네.
어디가 크시다는 거예요?
<laughs> 그거까지 물어보면 안 되지.
아, 키가 크시다는 얘기구나.
그럼
근데 여기 보니까 제일 어르신이, 우리 저 회장님이 제일 어르신인 것 같은데.
예. 예. 그, 그래요. 제가 나이를 좀 많이 먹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럼 우리 저 회장님은 연세가 올해 어떻게 되세요?
구십이에요.
아, 구십이요?
예.
아, 그래도 정정하시네요.
<laughs> 그 보다 그, 그래도요, 정정하다고.
아,
나이가에는 정정하다고.
네.
예, 그래요.
잘 들리시고요.
예. 근데 우리 마을은 이 백제시대에, 백제시대부터 이제 마을이 이제 생긴 거인데, 그때는 이제 백제시대 우리가 현터요.
백제시대. 오. 음.
마돌현이라고, 우리 마을에 마돌현이라고 현, 현이 있었어요. 현터, 옥터, 사정터, 빙고터. 근데 옥터는 옥, 죄진 사람들 가두는 옥터고, 어, 감옥.
아유, 참. 아, 감옥, 감옥. 아.
사정터는 활쏘는 사정, 쏠사자, 사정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네.
활쏘는. 음. 난 사정이라 그래서.
냉... <laughs> 뭘 사정을 해요?
발음을 정확하니요. 잘못하면 큰일 나.
아니, 생각하시는 그 사정이 아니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laughs> 제가 생각한 사정이라는 건 무슨 사정기관에서 뭐 그렇게 한 줄 알았어요.
옥터, 사정터, 빙고터.
빙고는 뭐예요?
빙고는 이제 냉장고,
냉장고.
아, 빙고.
빙고, 얼음,
오.
얼, 얼, 얼음 빙자니까.
얼음, 얼음 빙자, 창고고자, 빙고터.
얼음, 야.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있었어요.
이 마을은 그때 이제 만들어진 마을인데, 이 마을을 보니까 없는 거 없이 다 갖춰진 마을이다.
네. 그, 그러죠.
어, 훌륭한 마을인데, 거기에도
쉽게 얘기해서 다른 동네보다 때깔이 좀 낫지. 얘가.
다른 동네에 비해서 때깔도 나고 얼굴도 때깔이 좋아요, 다.
아, 때깔이 좀 나서. 응. 그, 그지.
<laughs> 그러니까.
잘, 잘 안 송그려.
그리고 이제 이 들소리는 이제 이게 노래하고 소리하고 우리가 구분을 해야 하는데, 소리는 자연스럽게 그냥 어울려서 하는 것이 소리고, 노래는 학습적으로 배우는 것이에요.
예. 네네. 네. 네, 예, 예. 멋있는 노래. 요걸 한번 들어볼게요.
예, 그래요?
그러면 노래를 누가 하시는 거예요? 다 같이 하시는 거예요?
제, 제가 선창을 하고
우리 회장님이 선창하고
앞소리, 앞소리 하시고 우리는 이제 후렴구를
어.
후렴.
하는 사람들이고.
그전 어른들이 하신 것을 그대로 그냥 귀놈으로 배운 거죠.
예, 예. 예, 아니, 우리.
요, 요즘 말로 하면 이렇게 메인 보컬이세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말하면.
뭐 시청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메인 보컬, 그 다음에 코러스 팀들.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좀 섭섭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죠.
아니, 그 능력껏 가는 건 게 괜찮이.
어이, 섭섭하기로 뭐.
<laughs> 여기 좀 자료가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자료. 멋있는 노래. 이 노래를 한번 우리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봄이 왔네, 봄이 왔어, 씨앗 뿌려서 곱게 곱게 가꾸세. 여,
여, 여,
여루
상사, 뒤여,
여기도 꽂고 저기도 꽂고 장미비 활활 영화로세.
여, 여, 여,
여루
상사, 뒤여,
저건너 갈미봉에 비가 많이 묻어온다. 우장을 입고서 해오라기 춤이나 추어보세. 여여 여루
상사, 뒤여.
아!
이게, 아, 이게, 더 가사가 무궁무진한데, 예?
아, 예, 예.
그냥 이렇게만 해도 되겠어요?
아유, 깜짝 놀랐어요.
예?
야, 이거는 그냥 듣는 게 아니라 들으면서, 들으면서 가슴 속에 그냥 흥도 나지만 가슴속에 콱콱 꽂히는데 가사 내용을 잘 모르겠어요.
예. 예. 흥이 나죠, 흥이 나. 그래요. 가사가 그런 게 이제 봄이 왔네 봄이 왔네 씨앗 뿌려서 곱게 가꾸자.
네, 잠깐만요.
그 얼마나 깊은 노래예요.
잠깐만요. 어르신 저기 여기 아버님 자꾸 주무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옆에 와 있어야 되겠어요. 이게 참, 자꾸 고개를 숙이고 주, 이게 어르신 얘기하고 있는데 아버님 왜 이렇게 고개를 이러고 계세요?
아니, 얘기하는 사람도 있으면 자는 사람도 있어야 맞아. 아니, 다 똑같이 얘기만 하면 어쩌자는 얘기요? 한쪽 자고 한쪽은 얘기하고 밥 먹는 사람 있으면 싸러 가는 사람도 있지.
아, 예. 아유. 사랑하는 사람도 있고.
어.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이쪽은 걱정 말고 저쪽 가봐.
산타령은 한 가지 있는 것은 산이 높아야 골짜기도 깊고 조그마한 여자 속이 얼마나 깊느냐, 이런 산타령도 있어요.
어. 어, 잠깐만요. 산이 높아야 골짜기가 깊고, 맞네.
골짜기도 깊고, 예, 조그마한 여자 속이 얼마나 깊으냐.
그 다음에 조그마한 여자 속이 얼마나 깊으냐?
아, 예, 산타령의 가사가 그런 것이 있고, 해당화 꽃 한 송이를 와지작근 끌어다가 마누라 머리에 꽂아를 보세, 이런 산타령 가사도 있고,
야, 시적이에요. 예. 어, 예.
이게 좀 더 해학적인 요소가 있고 그렇게 해야만 일이 하루가 지나가는 거예요.
음, 힘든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그거를 힘드니까 더 그걸 즐겁게 이제 승화시키는 거네요.
그렇죠. 고단함도 있고. 그렇죠, 그렇지. 그런 얘기예요.
좀 다시.
아, 그런 게 생각을 해봐. 허리 아파 죽겠는데 딱딱한 얘기로 노래를 부르면 쓰겠어?
아,
그래야 뭐가 좀 흥이 나는 게 나와야지.
저 산 너머 소첩을 두고 밤길 걷기가 시시난감도 허네야. 에이 하루와 하루와 섬마 섬마가네사 헤 오락일랑 오래다 놓고 문만 잠그고 낮잠만 자네야.
에이, 여루와
에이 여루와 하루와 섬마 콩골려라네사 헤.
엄마 싸.
야, 아까 그 저기 뭐 소첩이라는 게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아니, 잘 알게 생겼는데 왜 그걸 자꾸 물어쌌는가 모르겠네.
난 몰라요. 옛날 사람이 아니에요.
아이고, 참말로.
이게 어떤 뜻이에요, 저게?
그게 봐봐.
예, 예, 쉽게.
집에 가면 본처가 있지.
예.
그러면 산 너머는 첩이 있어. 세컨가 있어. 근데 세컨에 딱 갔다 오는데 마음이 편컸어? 불안하지. 또 어떤 놈이 들어가려고 모르지 않아요.
그 집에?
그럼 어, 혼자 산 게 그 뜻이요.
세컨드 집에? 예.
그 뜻.
해석이 기가 막히네. <laughs> 야, 어휴.
아, 그게 허리 아픈, 못 심다가 허리 아픈 게 그런 소리를 하면 허리 피고 한숨 푹 쉬고.
아, 웃음 한번 웃고.
그럼, 그러면 허리가 안 아프잖아.
아, 역시 우리 그 조상님들의 그 이 지혜는 대단하실 거예요.
그럼 요즘 젊은 사람들 못 따라가.
맞아, 맞아, 맞아. 아유, 그냥 어떻게 해석이 그냥, 그냥 맛깔나게 나오세요? 그런 경험이 있으신 거예요?
아, 그거 없다고 그러면 믿겠어?
예, 믿어요, 난.
이 형님이 손톱이 세 명이요.
진짜로? <laughs> 저 사모님이 이 방송 보시면 어떻게 하려고요?
에이? 그 나는 당장 지옥행이지. <laughs>
아이고, 그래서 중매 결혼하신 거죠?
한번 나는 첫, 저 선도 한 번 보고 장가 갔어.
한번 보고 누가 마음에 드셔서 한 거예요?
그럼. 응?
아버님이 마음에 드신 거예요? 아니면
아이고, 이 사람 참말로 요즘 사람인 게비.
예.
옛날에는 네, 네 맘 내 맘이 어디 있어. 어른이 가라면 그냥 싸질머지고 가는 거지.
그랬어요? 그럼 첫, 처음에 얼굴 딱 뵀을 때 어땠어요?
그럼.
마음에 들었어요? 아니면 물러야 되겠다 이런.
그게 그걸 지금 우리 가정을 파탄을 내자는 게 무엇이여, 시방?
예.
그냥 대충 하고 넘어가, 거기서는.
저 때문에 부부싸움 한 게 한두 개 건이 아니라서.
그렇지.
우리 마을에 그래도 다행스럽게 나 같은 사람이 있어서 전통 유산인 들소리도 이제 들으라도 있다, 농요도 있구나 하는 소리를 지금 들으는 게 그것이 만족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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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만족해요.
아, 이런 거는 저, 이게, 이게 꼭 저희가 전국을 다니면서 가끔 이렇게 네. 이 귀한 걸 만나는데 오늘 정말, 어, 귀, 정말 귀한 걸 만났습니다. 네. 야, 오늘 정말 감사하네요. 예. 그런 의미로 노래 한 곡 하시죠.
나는 노래를 못합니다.
노래 못해요? 네. 우리는 노래 못하면 조금만 해보세요. 진짜 못하나 확인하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갑자기 노래를 하고 못해.
갑자기 하지 그럼 노래를 느닷없이 하나요? 하나, 토끼야.
산, 토끼, 토끼야, 띠.
어, 예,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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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어디 가서 여기 형님 아신다 그러지 마세요. 창, 창피하잖아, 얼굴이 지금 표정이.
아니야.
괜찮아?
영광스럽지.
왜?
나는 여기보다 더 못하거든. <laughs>
그동안 어머님 노래들을 많이 들어봤는데 오늘 이제 아버님 노래를 들어. 하나, 둘, 셋, 넷.
모르는 노래 어떻게 부르려고 근데 큰일 났네. 저는 아예 노래를 안 해요.
노래 안 해요?
뭘, 할 줄을 몰라가지고.
자, 하나, 둘, 셋, 넷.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에이.
어, 보라며.
참, 너무하시네, 진짜.
야, 노래를 몰라, 지금.
아니, 여기 대표이신데.
아예 노래를 몰라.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체면을 좀 채워주세요.
진짜로. 아니, 이거, 뭐, 방장님 노래 잘하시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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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어? 어, 좋으세요. 어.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예.
아, 이제 나이 먹은 게 가사가 생각이 안 나서 모르겠어, 노래.
예, 아니, 잘하셨어요. 노래 너무 잘하셨어요. 어, 근데 이게, 이 전국을 다니면서 이렇게 또 노래를 잘하시는 또 이 아버님들을 또 만났는데. <laughs> 아유, 너무 이렇게 기죽지 마세요.
아이, 내가 본래 노래를 잘하는데 좀 빼다가 기회를 놓쳐버렸네.
네, 네. 예, 괜찮아요. 산토끼도 노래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이거 해당화요.
예.
열매 따고 있었어요?
저기 열매 따고 있었어요.
해당화?
예.
예.
어, 그거 아니에요? 해당화 피고 지는 에서
마, 요지는 섬마을에
가요 무대. <laughs> 아니, 근데 이 해당화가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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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당뇨에 좋고, 당뇨에,
예? 진짜로?
아, 이거
예, 당뇨,
아, 한번 줘보세요.
당뇨 준 거예요.
예, 예,
근데 이 해당화가 당뇨에 좋아요?
예.
예.
어? 그럼 누가 두 분이 당뇨가 있으세요?
아니요, 저만요.
우리 마누라가,
당뇨가 있으세요?
예.
예.
아, 이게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음.
차로 끓여 먹어, 차로.
저 차로
예,
예.
주전자에다 넣고
예.
예,
해가지고 끓여가지고
예.
예.
그냥 물을 먹어요.
아, 이거, 그럼 이거 그냥 넣어요? 말려서 넣어요?
말려서 해야죠.
말려서 해야지.
말려서
예.
예.
얼마나 말려야 돼요?
이제 이게 이제
뭐, 뺏싹 말려야죠. 예, 예,
빼서 말려야 돼?
건조기다가 말려야 되겠지.
아, 건조기도 돼요?
예, 예,
예. 예,
자연적으로 가능해요?
예.
예.
아.
그래가지고 말려가지고 이제 물에다 끓여서 먹는 거예요.
응. 그래서 그냥 차같이.
예.
야.
차처럼 먹으면 당이 내려가요.
음. 음. 당이 내려가.
네.
혈당이 이렇게 음.
예, 예.
이거 저 당이 있으신 분들이 요새 너무 많아요.
예.
이 지금 내가 듣기에는 오백만 명이 넘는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예, 지금, 예.
해당화 드세요.
<laughs>
<laughs> 그래서 심었어요.
와. 농약도 안 치고.
예.
와.
뇌경색이 있어가지고, 예.
아버님 뇌경색 있어요?
이런 거 이제 데려서 먹고, 이제 그래요.
아. 아, 이거, 이게 또 효과가 있어요?
예.
예, 예.
오, 오늘 새로운 사실 알았습니다. 이거, 여러분들도 이거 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잘하네요, 진짜. 좋은 정보를.
예.
우리가 무슨 약초 방송도 아닌데, <laughs> 갑자기 약, 약, 약초 방송이 됐어.
예.
해당화가 좋은 건 내가 처음 들었어요.
아, 해당화가 좋아요. 그래가지고
어.
예, 우리 이제,
이 해, 해당화를 구하려고 하니까
음.
예,
없어요. 그래갖고 사다가 심었어요.
아. 직접?
예.
예.
시골에 살면 뭐가 좋아요?
좋지.
예.
인심 좋고, 어, 그 다음에 물 좋고, 뭐, 그 다음에 공기 좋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하여튼, 뭐냐, 그 각박한 세상에 그래도, 어, 이 농촌의 인심은 살아있다.
첫째, 인심 좋고, 음. 물 좋고, 공기 좋고, 예. 예.
자, 이 마을에 우리 여성 대표님들이 모이셨습니다. 여기 저기 우리 노인회장님 맞죠?
예.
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얌전하세요? <laughs> 저거 앞에 보느냐고 여기 좀 모니터가 있는데 그거 보고 계시냐고 얼굴 이쁘게 나오나 보시는 거예요?
나 저거 바로. 예. 근데 예뻐야 예쁘게 나오지.
<laughs> 아, 이쁘시잖아요. 근데 우리 저 끝에 부녀회장님,
응.
네.
분회장님.
부녀회장님 얼굴 이쁘게 나오시는데요?
응.
아이고, 아이고.
생긴 대로 서, 나온
예?
예쁘게 잘 나오잖아.
거지. 생긴 대로 나오니까
그냥 뭐 생긴 대로 나오지
생긴, 생긴 대로
사진은
대충.
나오니까?
응, 응.
사, 사진은 내가 생긴 대로 나오지. 나 생긴 대로 나오지.
<laughs> 음.
바꿔서 나오진 않지.
아, 그렇죠.
미운 것을 이쁘게 해갖고 더 할 수도 없고.
예, 예, 예.
어. 이 백 원 주고 보라고 이백 원 주고 도망간 게 그만큼 미워서 도망간다 이거요.
아, 얼굴이 백 원 주고 보라는데 이백 원 주고.
얼굴이. <laughs>
아니, 영감이 데려가면은 돈 주고 데려가지, 안 데려가겠네?
어쩌. 어, 그때는 이뻤지. 그게 데려갔지. 그때는 영감이 데려갈 때는.
아이, 아이 지금도 영감들 딸이요. 시끄러운 소리
아, 그
지금도,
말어.
지금도?
지금도 영감들이 따라댕겨.
응.
어, 어머님을요?
어.
응.
<laughs>
오, 올해 어머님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 팔팔.
팔십팔이단 게.
팔십팔?
어, 아이고, 팔팔.
영감이 줄줄 따라다닌단 게.
진짜로?
그래갖고 성가 싫어.
<laughs>
성가 싫어. <laughs> 내가, 내가
아이고, 웃어 죽겠네.
예.
줄줄 따르면 속체려.
속체려?
나이가 어디라고 였다고 행동을 해요.
<laughs> 그죠?
예뻤어요? 예뻤어.
귀여웠을 것 같아.
아, 이쁘다 소리는 듣고 재밌다 소리만 많이 들었어.
예. 재밌다는 소리 들었어요?
응, 재밌던 소리만 많이 들었어요. 사,
농담을 잘해요.
농담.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웃긴다고.
농담을.
아니,
아,
농담을 잘한 게.
장구 잘 쳐, 노래 잘이여,
어,
춤 잘 춰.
춤 잘 추어, 뭐 빠진 것이 있어야지.
어.
그냥 남자들이 그냥 홀딱 반해갖고 그냥.
늙으나 젊으나 그냥 반해갖고 그냥.
응.
늙어라, 정말. <laughs> 야.
늙으나 젊으나 반해갖고 우리 박하상은 아까 그 집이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냥 마당으로 하나씩이야, 오토바이가.
어머니 보려고?
어.
어.
오토바이가 마당에 가득해?
우리 집에 놀러 오고 양춤 추러 오고 양춤.
어, 어. 서양춤, 지루박 탱고 이런 거?
응. 어, 어, 지르박 탱도 막.
아, 지리박 추고 박사요.
어.
어, 지루박도 주세요?
응, 지리박도
잘한다게. 아, 모든 것이
아니,
추고.
없어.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어떻게 추는 거예요?
아이고, 어찌 혼자 혼자 치는 것이 아니지.
아니, 손 잡아주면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응.
응.
아.
아싸, 잘한다.
아싸.
<laughs> 자,
응, 좋아.
응.
그래.
아, 우리 어머니가 남자들한테 인기가 아주 그냥
아니요.
어,
아,
육박으로 치는 거예요.
어, 어.
그리고
육박으로.
어.
그 지리박을 끝내주게 추었어, 이거?
<laughs> 이게, 예.
응.
응.
하고 이렇게 뺑 돌리고.
돌리고,
어, 어.
돌리고.
돌리고, 어?
남자가 돌려야 해. 남자가, 여자는, 여, 여자는, 여자는
한번, 아, 여자가 돌리는 거야? 남자가 돌리는 거야? 응.
그렇지.
이렇게
남자가 하는 대로 끊는 대로 따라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하는 것이요.
따라가는 거야?
어, 근데 여자는 지화자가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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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야.
나, 이거 자, 차차차, 차차차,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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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공짜가 낫다 공짜. 공짜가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아니, <laughs> 우리 어, 어머니, 아니, 무슨 여성 여성 이 박사야, 이 박사. 아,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어머니가 노래도 잘하셔, 춤도 잘 추셔, 장구도 잘 쳐.
응.
근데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어머니?
노래 좋지.
음.
노래 잘해요.
뭔 노래 부를래?
앉아서, 앉아서 <laughs> 어머니가 웬만하면 무대 체질이야. 그냥 일어나 바로.
어, 무대청이야.
그, 그,
어.
무대 체질.
있나야 여다는 게 아니야.
아, 일어나서 하세요, 일어나서.
있나야, 있나야 제대로 돌아가.
카메라 보고. 저저, 어.
그래. 응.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아하.
아싸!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
잘한다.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어우, 잘하시네요. 어유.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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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아.
동천에는 구만리장, 융주받고는 원주장, 아가씨 많구나 정선장,
아,
아.
강릉장은 단오장, 공잘 치는 장은 공천장, 달을 본다 영월장, 지금 와서 인제장, 장도나 많구나 이천장에 쌀이 좋구나 여주장, 안성에는 유비장, 예산도 많구나 예산장, 콩술이 많구나 공주장에 더운 물이 난다 온양장, 술 취한다 청주장, 해 넘어간다 서산장, 인사 맞구나 금산장에 빛깔이 곱구나 여주장, 안성에는 유비장, 예산도 많구나 예산장, 콩소리 많구나 공주장에 더운 물이 난다 온양장, 술 취한다
어이. 어이. 어유. 아이. 어유. 아.
끝이 없네.
서산장, 해 넘어간다. 이거, 이거, 이거 제주도, 제주도에까지 가야 한 게
언제 끝일란가?
예.
이제 숨 막혀서 못 가.
아이고, 잠깐 앉아서.
네.
아유.
끝났어, 이제?
저 안 끝났는데 제주도에까지 못 가.
제주도, 아, 안 끝났어? 예.
숨이 차서 못 가.
숨이 차서.
이제 아, 늙어서.
그럼 한 잔 먹고 가? 한 잔?
어, 못 가.
이 노래 제목이 뭐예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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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타령.
장타령. 아, 이게 전국에 있는 그 시장 그 장 열리는 걸 다 했네.
아, 우리나라를 다시 제주도까지 가야 한다는 게.
아, 제주도까지 가야 되는데 못 갔네요.
어. 아유, 숨이 차, 이제. 숨 차서 못 가.
<laughs> 아이고, 노래를 지금 팔십팔 세인데 노래를 이렇게 기가 막히게 하시네.
숨 차서. 근데 이제 숨도 가쁘고 안 돼.
네. 안 돼요?
응.
어, 맞아.
아, 그게 그냥 음, 인기가 음,
예.
그게 남자들이 졸졸졸졸 따라다니지.
음, 졸졸 따랬지.
노래하니까 속이 풀리는지 <laughs> 트름을 그냥 걷고 가지.
어.
속이 딱 풀려가지고.
내가 내가 무슨 얘기 하나 해볼까?
예, 예.
응.
강릉장은 단오장, 공잘 채는 장은 공천장, 달을.
어이.